할렐루야. 예전에 어, 월드컵이 되면 대한민국 축구 응원단에서 늘 카드 섹션이라는 것을 했습니다. 그 카드 섹션이 뭐냐면 한 사람씩 카드를 들어서 머리 위로 올립니다. 그러면 그것이 어떤 글자와 메시지가 돼서 선수들에게 전달이 되고 또 어떤 이야기들을 나타내려고 할 때 그런 카드 섹션을 씁니다. 어, 카드 섹션 중에 늘 가슴 뭉클하게 하는 카드 섹션이 있습니다. 어게인 이천이라는 카드 섹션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 줄 아십니까? 이천이 년의 영광을 다시 맛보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 요즘 젊은 친구들한테는 이천이 년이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지만 우리는 다 이천이 년을 경험한 세대입니다. 어떤 날인지 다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시끌벅적했던 날이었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기적이, 한국 축구의 기적이 일어났던 날입니다. 그때 대한민국이 십육 강도 못 올라가는 그런 축구 실력이었는데 십육 강을 넘어 팔 강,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사 강까지 올라갔습니다. 완전 축제 분위기였고 사람들은 길거리 응원을 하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재현하자, 기억하자는 의미에서 어게인 이천이라는 이런 카드 섹션을 합니다. 지금 상대하고 있는 팀이 세계 최고의 팀이라 할지라도 너희가 세계 네 번째로 강한 나라가 되었던 기억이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껏 싸워라 라는 뜻으로 그렇게 응원 메시지를 보냅니다. 기억이라는 것은요, 신비로운 능력이 있습니다. 과거 일이지만 현재에 아주 커다란 힘을 불어넣습니다. 기억 때문에 감사하기도 하고요. 기억 때문에 오늘날 마주하고 있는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는 힘도 얻게 됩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은 기억과 감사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가를 시편 저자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아멘. 시편의 저자는요, 지금 구원의 반석이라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구원의 반석은 하나님의 구원 기억이 담겨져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은요, 어떤 중요한 일을 겪었을 때마다 독특한 일 하나를 합니다. 그게 뭐냐? 돌을 세우는 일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올 때 요단강을 지나게 됩니다. 요단강을 지나는데 그냥 지나는 것이 아니라 앞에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있고요. 그 언약궤를 맨 제사장을 따라서 요단강을 가로질러 지나가게 되는데 놀라운 일이 펼쳐집니다. 그 제사장들이 요단강을 밟자마자 요단강이 갈라져서 마른 땅이 되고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지나간 다음에 여호수아가 한 가지 이제 일을 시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 중간에 있는 돌, 큰 돌 열두 개를 빼내서 짊어지고 길갈에다가 세우라고, 그 반대편에다 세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백성들이 어리둥절합니다. 왜 이것을 해야 됩니까? 이 열두 돌무더기는 열두 지파를 상징한다. 그렇게 해서 이 요단강 중심에 있는 돌을 밖에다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지나다니면서 이 돌을 보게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기억하게 하는 장치로 그렇게 명령을 한 것입니다. 늘 이것을 보면서 너희가 요단강을 들어올 때 하나님께서 홍해바다의 기적을 재현해 주셨고, 너희의 인생 속에 너희가 어려울 때 앞에 이런 홍해바다와 요단강이 가로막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희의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으니 이것을 보며 항상 기억하라, 그렇게 이야기하며 이 돌을 세웠던 것입니다. 사무엘은요, 블레셋과의 전투를 치릅니다. 어마어마한 승리를 이룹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하냐? 돌을 세우라고 합니다. 어떤 돌? 에벤에셀의 돌. 에벤에셀의 돌은 뜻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뜻을 갖고 있고요. 이 돌은 도움의 돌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 여호수아와 똑같습니다. 너희의 인생 속에 대적들이 너희를 쳐들어올 때 너희가 힘이 미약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너희를 도와주시면 어떻게 될 것이다? 승리할 것이다. 그들을 물리칠 것이다. 이 돌을 보면서 기억하라. 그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돌을 세운 것입니다. 시편의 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름대로의 구원의 반석을 세워놓았습니다. 인생 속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 문제 있을 때 하나님께서 크게 도와주셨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세웠던 돌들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반석을 보면서 앞으로 나아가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요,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반석들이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웠다가 숨막힐 정도로 고난의 위기 속에 있다가 하나님께서 기적과 같은 손길로 우리를 건져주신 그런 사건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돌을 세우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의 인생 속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인생의 그런 기억들을 거슬러서 거슬러서 그 먼지 가득한 돌들을 매만져서 닦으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감사가 들어옵니다. 감사만 들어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소망과 힘이 들어옵니다. 그래, 그때 그렇게 어려울 때 하나님이 내, 나를 붙잡아 주셨지. 나를 건져주셨지. 나와 함께 하셨지. 그리고 현재로 돌아옵니다. 그럼 어떤 메시지로 바뀝니까? 할 수 있어. 이겨낼 수 있어. 헤쳐나갈 수 있어. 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도와주실 것이야. 이렇게 역사로 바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 그 기억들이요, 우리의 삶 속에 잃어버렸던 감사를 찾게 합니다. 일 절에 구원의 반석을 보았더니 이 절의 노래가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시편의 저자가 감사를 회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들, 그렇게 먼지 가득한 것들을 닦으면서 나아갔더니 그 하나님의 기적들이 새록새록 떠오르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받은 것이 참 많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그런데 우리의 기도를 보면 감사가 참 적어요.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기도를 한 삼십 분 정도 한다고 가정할 때 감사의 시간은 얼마나 되는 것 같습니까? 오 분을 채 넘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나머지 이십오 분은 어떻게 드립니까? 하나님, 지금에 있는 문제가 너무 큽니다. 도와주시옵소서. 문제는 하나인데요, 기도는 거의 이십오 분 동안 쉴 새 없이 이어집니다. 근데 거꾸로 한번 이번 감사절기 새벽 기도에서는 다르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오 분 동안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십 대 때, 제가 이십 대 때, 제가 삼십 대 때, 사십 대 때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나의 그 고비고비보다 나를 구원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구원받은 거, 이거 놀라운 기적 아닙니까? 나에게 좋은 부모님 주시고, 나에게 정말 그 만날 수 없는 전도자를 주시고, 나에게 어려움 상황 속에서 하나님 찾게 하여 주시고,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들 때문에 내가 이 가운데 와 있지 않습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문제 속에 그 모든 감사가 굽이굽이 물결치면서 같이 흘러갑니다. 그래요. 하나님, 지금 문제 속에 기적이 내 삶 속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우리 자녀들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들 하나님께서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말씀하셨는데 그 동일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운데 깊은 믿음으로 역사하시고요. 이십오 분은 어쩌면 내가 불안해서 계속 똑같은 말을 되뇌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이십오 분을 기도하고 나면요, 오 분밖에 기도하지 않았지만, 내 문제를 가지고 오 분밖에 기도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더 크게 역사하심에 대한 믿음으로 채워지는 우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시편의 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절에 구원의 반석을 받고요, 이 절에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삼 절부터 기도의 색깔이 달라집니다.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아멘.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크신 하나님. 모든 왕들보다 뛰어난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시편 저자가 어떤 문제를 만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 확실한 건 있습니다. 그 문제보다 하나님이 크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에게 찾아온 모든 대적들보다 하나님이 더 위대하시고 더 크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기도하기 전에, 감사하기 전에, 기억하기 전에는 너무 두려웠습니다. 마음이 너무 쪼그라들었습니다. 지금 쳐들어오는 군대 앞에서 내 마음이 한없이 녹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나니 그 적이 어떻게 보입니까? 저거 저거 별거 아닐 거야. 저거 하나님께서 손대시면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가 다 물리칠 거야. 과거에 하나님께서 에벤에셀로 역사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길갈의 열두 돌무더기 무더기 속에 역사하신 것처럼 홍해바다에 그들을 모두 수장시킬 거야. 그런 마음으로 바뀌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마주하고 있는 문제 너무 크지만 과거에 우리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바라보면요, 아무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오면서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오면서 지금 문제보다 더 어려운 문제 숱하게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다 그것을 헤쳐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셨죠. 그러니까 지금의 문제 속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겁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 절, 오 절 계속 하나님에 대한 그 생각들이 깊어지기 시작합니다. 사 절, 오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의 깊은 곳이 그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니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아멘. 하나님이 크신데 얼마까지 크시냐면 하나님께서 땅의 깊은 곳까지 손이 닿으시고요, 그리고 산들의 높은 곳도 다 그의 것입니다. 바다도 그의 것이고 육지도 그의 손에 있습니다. 만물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손에 있어서 이제는 모든 영역 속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기억이고요, 감사이고 능력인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수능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수능 때가 되면 늘 부모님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만나서 이 수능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독려하셔야 됩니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릴 때 기도하라는 것은 수능을 잘 보게 해달라고 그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수능을 하나님과 함께 뛰어넘는 기억을 갖도록 기도하라고, 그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수능을 우리 자녀들이 고삼 때 기도로 준비해서 뛰어넘잖아요. 그러면 인생에 못 넘을 문제가 없습니다. 고삼이라는 시기가 얼마나 불안합니까? 두려움으로 채워져 있습니까? 근데 그 두려움의 기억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려움을 잠재우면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시험에 임하고 그 시험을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결과를 맞이합니다. 결과가 좋을 수도 있고 좋지 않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결과라 생각하고 나아가면요, 거기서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기억이 다음번 있을 문제의 난관을 다르게 보게 합니다. 어떻게 보게 하냐? 엄마, 지난번에 수능 시험 가운데 함께 하셨던 하나님 있잖아. 지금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실까? 하나님께서 그때 나의 불안한 마음 다 잠재워 주시고 뛰어넘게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번 취업의 문제, 결혼의 문제 속에서도 나와 함께 역사할 거야. 나는 그런 하나님을 믿어. 그런 태도와 신앙으로 뛰어넘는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기억이라는 거예요. 수능의 결과를, 수능을 잘 보면 하나님의 역사, 수능을 못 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닌 것을 보면 그 아이의 기억은요, 수능을 못 보면 하나님은 역사하지 않는 하나님으로만 기억됩니다. 하지만 수능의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과정으로 붙잡고 나아가면요, 인생 속에 나와 어려움 가운데 함께 계시고 외롭지 않게 나를 버려두시지 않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기억의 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기억의 힘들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되길 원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크게 역사하셨습니다. 이 감사절에 그 힘을 가지고 현재의 문제를 딛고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칠 절에 그 기억은요, 크라이막스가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앞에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억들을 다 끄집어냈습니다. 그랬더니 나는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백성입니다. 지금까지 내 힘으로 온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오게 하셔서 온 겁니다. 그리고 나는 그가 돌보시는 양입니다. 하나님 목자십니다. 나를 절대 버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삶 속에서요, 더 강한 믿음의 충만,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확신의 충만으로 채워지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그 감사의 새벽 기도 때 감사의 기도를 마음껏 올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정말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어떤 바램을 놓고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큰 확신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완전히 하나님 손에 붙잡아 있는 그 놀라운 믿음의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감사의 시간들을 보내는 우리 감사 절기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시편의 저자는 항상 하나님의 도움의 돌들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도와주심을 기억하고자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시편 저자는 지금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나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기억의 돌들을 다시 봅니다. 그리고 용기를 얻습니다. 용기를 넘어 확신을 갖고요. 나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우실 것이다. 나는 그의 양이다. 라는 고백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돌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그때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그냥 흘러버렸기 때문에 이미 요단강 물속에 다 잠겨 있지만 분명히 우리 안에 그 돌들이 있습니다. 다시 꺼내게 하여 주시고 닦게 하여 주시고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붙잡고 담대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를 놓고 오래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감사의 기억을 놓고 오래 기도하면 문제가 너무 작게 느껴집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믿음의 사람, 감사를 기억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나라와 민족, 감사가 참 많았던 나라입니다. 민족입니다. 하지만 지금 문제 속에 감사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보이지 않습니다. 다시 떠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제의 강점기 속에서 일어났던 나라, 전쟁의 잿더미 속에서도 다시 소생했던 나라, 그 감사의 기억이 지금의 위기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동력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걸 기억하고 기도하여서 먼저 나가는 위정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 장로님들 주님께서 세우셨사오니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장로님들이 같이 교회를 이끌어 나갈 때 하나님 주신 기억과 감사를 붙잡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잘 섬기고 이끌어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 장로님들의 가정 속에 늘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우리 주신 말씀과 나라 민족 장로님들을 위해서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